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도 즐거운 에픽 파밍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천장 시스템 적용 중이라 바로 에픽 하나 깔고 기분 좋게 가봅시다. 오늘도 완료했고요. 뭐가 나왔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. 시간의 지배자 숄더, 이거는 이미 세 부위나 맞췄기 때문에 잘하면 이걸로 풀세트 갈 수도 있고요. 뭐 옵션은 그렇게 마음에 들진 않은데 일단 갖고 있겠습니다. 그 다음 트윙클 레이디 D, 이거는 저한테는 별로 필요 없는 것 같고요. 그 다음 초중력 벨트, 이거는 처음으로 먹었는데 이거는 만렙을 찍고 나서 지옥파티를 한 일주일간 계속 돌았던 것 같은데 이제서야 초중력 벨트 하나 먹었네요. 나머지 네 부위는 어우 상상도 하기 싫다. 얼마나 많은 시간이랑 운빨을 들여야 될지 아무도 모르죠. 여러분들도 하루빨리 신속히 자에픽 풀셋을 만드시길 바랍니다.
안녕하세요.